특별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법은요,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적용 대상이죠. 주택의 미등기, 미등기요. 그 다음 또 써요. 무허가 건물. 미등기, 무허가 건물도요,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시사용, 그건 안 돼요. 그럼 일시사용이 뭐죠? 그러니까 보면 모텔 같은 데서 며칠 자는 거죠. 이것은 인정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사무실로 사용되던 건물이 주거용 건물로 용도 변경이죠. 주거용 건물 줄고요. 실제 용도요. 실제. 사무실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실제 용도가 뭐냐, 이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인정되고요. 늘 적법한 임대 권한을 가진 자로부터 임차였으나 임대인이 주택 소유자가 아니다. 관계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우리가요, 처분 권한을 수여받은 명의 수탁자, 적법한 임대 권한을 가진 자 거의 가로묶고요. 처분 권한을 수여받은 명의 수탁자요. 그래서 명의 수탁자로부터 수탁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경우도 인정이 된다 이 말이죠. 아시겠죠? 정답 몇 번이다? 몇 번이요? 기역하고요, 디귿하고요, 리을이네요. 알겠죠? 자, 육십육 번은요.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계약서상 확정일자 틀렸죠? 우리가요, 확정일자는 대항력이 아니고 뭐라고 한다? 우선 변제권이죠. 그래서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인도 플러스 사업자 등록 신청이죠. 사업자 등록 신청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상가는요, 사업자 등록의 대상 줄고요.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건물은 위법이 적용되지 않아요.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돼야 돼요. 삼 번은요, 기간을 정하지 아니하거나 기간을 이 년 미만, 그럼 틀렸어요. 올해 일 년 미만으로 정한 임대차는 일 년으로 본다 이 말이죠. 일 년 이렇게요. 사 번은요, 전차인의 차임 연, 연차임 연체액이 몇 개의 차임액에 삼 기, 삼 기에 달하는 경우 전대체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오 번요, 권리금 회수의 방해로 인한 임차인의 임대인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방해가 있는 날 그러면 안 돼요. 임대차가 종료한 날이요. 임대차가 종료한 날부터 삼 년이에요. 방해가 종료한 날, 방해가 있은 날이 아니고 임대차가 종료한 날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임대차가 종료한 날부터 삼 년 이렇게. 정답 몇 번이다? 이 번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육십칠 번이요. 가등기담보죠. 채권자가 담보 목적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하여 채무자가 실행통지를 하죠. 실행통지를 한다는 것은 이제 뭘 해야 되죠? 청산금을 정해야 되잖아요. 청산금은요, 무엇은 포함되지 않는다? 선순위 채권은 포함되지만 후순위 채권은 포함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자 보면 청산금의 평가에, 그다음 이 번이요. 후순위, 후순위 채권에 포함한다, 안 한다? 안 하죠.
통지 당시 목적 부동산의 평가에 청산금이 만약에 없다? 없다는 뜻을 통지해야 되고, 담보 목적 부동산 둘 이상이죠? 그러면 각각의, 각각에 있어서 뭐다? 채권, 채권하고 써 또 채권점 찍고 비용, 채권과 비용, 채권뿐만 아니라 비용도 통지를 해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뭐는 안 돼요? 우리가 청산금 통지를 할 때 후순위 채권액은 포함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정답 몇 번? 이 번. 육십팔 번이요. 전유 부분은 구분 소유권의 목적인 건물 부분을 말한다. 그래서 전유 부분이 뭐죠? 실평수죠? 구분 소유권이고요. 이 번 대지 사용권은 전유 부분을 소유하기 위하여 건물의 대지에 대해서 가지는 권리, 그것을 대지 사용권이다 이렇게 하고요. 이 대지 사용권 중에서 전유 부분과 분리해서 처분할 수 없도록 등기가 되어 있는 것을 뭐라 한다? 대지권 등기다 이렇게. 삼 번 구분 소유자 전원의 동의로 소집된 관리단 집회는 소집 절차에서 통지되지 않는 사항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다. 결의할 수 있다. 그래서 전원의 동의 줄고요. 전원의 동의는 소집 절차 생략이 가능해. 소집 절차 생략. 그래서 소집 절차는 뭐냐면 뭐죠? 우리가 결의할 사항을, 뭐 결의할 사항을요 통지해야 되고요. 그 통지한 사항에 대해서만 뭘 한다? 그 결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원이 동의하게 되면 소집 절차를 생략할 수 있으니까 소집 절차에 대해서 통지하지 아니한 사항에 대해서도 결의할 수 있다. 이렇게. 사 번 건물의 시공자가 전유 부분에 대해서 구분 소유자에게 지는 담보책임 뭐죠? 여기 봐봐. 건물의 시공자 전유 부분이죠. 전유 부분. 전유 부분은 언제부터요? 인도된 날. 인도. 인도된 날로부터 십 년 이렇게 되죠. 여기 사용 승인일은 전유 부분이 아니고 공용 부분이요. 공용 부분. 이런 것 가지고 시험을, 시험을 내면요 정말 골치 아프죠. 알겠죠? 전유 부분은 최초 인도시부터 십 년이죠. 그래서 전유 부분은 인도시부터, 사용 승인은요 공용 부분, 엘리베이터 같은 것이죠. 엘리베이터 같은 것은 사용 승인일부터 십 년 이렇게. 사 번 틀렸죠? 오 번은요 대지 위에 구분 소유권의 목적인 건물이 속하는 일동의 건물이 있죠. 대지 공유자는 줄고 대지 공유자는 맨 끝에 분할을 청구하지 못한다. 또 분할을 청구하지 못한다 두 개가 더 있어. 어디가 있죠? 써 공용 부분, 아파트 공용 부분 분할 청구 못해. 민법이 또 하나 있어. 뭐 경계표담. 경계표담 분할을 청구하지 못해요. 무슨 알겠죠? 경계표담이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다고요? 그래서 공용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일동의 건물이 있는데 땅이요 공유예요. 공유여도 건물이 이미 들어서 있죠? 그러면 대지를 분할하지 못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딱 세 가지가요. 세 가지. 정답 몇 번이다?
사 번이요. 자, 육십구 번이요. 갑은 이천십오 년 시월 십칠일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 을 소유 토지를 취득하기 위하여 병에게 매수자금을 지급 줄고요. 병에게 매수자금을 지급. 그 다음에 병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그래서요, 여기요, 이것을 뭐다? 계약 명의 신탁이라고 그래. 병은 약정에 따라 위 토지에 대해서 매각 허가 결정을 받고, 그 다음에 매각 대금을 완납한 후 자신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 줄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다. 써요. 여기 뭐, 을 소유죠. 을. 소유권 이전 등기라고 되어 있죠. 등기 동그라미하고 써. 을. 을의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을의 선의 악의를 불문하고 경락인 병이 소유자. 우리가요, 계약 명시신탁도 계약이 있거든요. 계약. 계약인 경우는 매도인이 선의냐 악이냐에 따라서 달라져. 선이면은 매수인이 소유권 취득하고 수탁자가요, 악이면은 매수인인 수탁자가 소유권 취득 못한단 말이죠. 그런데요, 경매의 경우는 이 매수인, 을이죠, 을. 이 경락, 경락당한 을, 이 을이요, 선의 악의를 불문해. 선의 악의, 즉 갑하고 병하고 명의 신탁이 있다는 것을 병이 알았냐 몰랐냐 따지지 않아. 따지지 않고 무조건 경락받은 사람만 소유자가 돼. 그 다음에 명의상 약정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죠. 무효인데 병이 일단 갑의, 갑이 병에게 매수자금을 지급했잖아요. 이 매수자금을 가지고 병이 경락을 받아서 소유권 취득했죠. 그래서 갑은 병에게 매수자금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해. 그런데 만약에 매수자금 줄고요. 매수자금, 매수자금 매매대금이죠. 써 거기다가 유치권 안 돼. 유치권 X. 유치권을 행사할 수가 없어요. 왜요? 매수자금은 매매대금이니까. 그 다음에요, 완전히 병이 소유자죠. 병이니까 갑은 병한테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일 번이요. 갑과 병과의 관계는 계약 명의신탁. 계약 명의신탁 줄고 무효. 명의신탁은 무효가 돼. 그 다음에 이 번이요. 병, 갑과 병의 명의신탁 약정을 을이 알았다 줄고 을이 알았다 악이죠. 악이든 말든 병은 무조건 소유권을 취득한다고 못한다고? 한다고. 경매에서는, 경매에서는 을의 선의 악의를 따지잖아. 써 옆줄 긋고 만약 매매일 경우라면, 매매. 만약 매매일 경우라면 을이 악의이면, 을이 악의이면 병은 소유권 X. 병은 소유자가 안 돼요. 만약 매매일 때는. 이건 매매가 아니고 뭐다? 경매잖아요. 그러니까 경매니까 경락인이 무조건 소유권을 취득해. 대건 갑은 병에 대하여 매수자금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을 말 수 있다? 청구. 여기 가로 묶고 매수자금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 가로 묶고 써 유치권 X. 유치, 청구는 할 수 있어. 근데 유치권은 안 돼. 안 준다겠어. 유치권은 안 돼. 알겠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삼 번이요. 이렇게. 자, 칠십 번은요. 갑과 을의 명상약정에 따라 을이 병으로부터, 을로 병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한 후 자신의 명의로 등기했다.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여기 한번 봐봐요. 지금 갑하고 을이 명삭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을이요, 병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한 후 자신 명의로 등기를 했어요. 부동산 실권리자 이렇게 됐는데요. 이건 참요, 여기 말이요, 좀 애매하게 되어 있죠. 됐죠? 왜냐하면 지금요, 갑과 을이 명상약정을 했잖아요. 이 명상약정에 따라서 을이 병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했어. 그러면 을은요, 을은 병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했으니까 이걸 뭐라고 그래? 중간생략이라고 그래요. 이것은요, 중간생략이라고 그래요. 그렇지 않으면 이것을 뭐죠? 그 계약명세락이라고 그래요. 계약 이중에, 이중이에요. 봐봐. 갑하고 명상약정, 명상약정 무효죠. 그런데요, 을이 병으로부터 매수했죠. 을이. 그러면 지금 여기가 을은요, 수탁자로밖에 볼 수밖에 없죠. 갑하고 을하고 계약을 했으니까, 명상을 했으니까. 갑하고 을하고 명상약정했잖아요. 그럼 을이 수탁자죠. 병이요, 매도인이죠. 그래서 을이 병으로부터 건물을 매수한 후 자신 명의로 등기했죠. 이것도 계약 명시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 만약에 중간생략형은 뭐냐면 갑이 병한테 사고 나서 을한테 등기해달라 이렇게 하죠. 근데 을이 갑하고 을하고 명삭을 했는데 을이 병하고 계약하고 을이 등기했잖아요. 그러면 갑이 을한테 돈 줬다 이 말이잖아요. 무슨 말 알겠죠? 일 번. 여기서 어, 가, 실명법이 적용되는 것은 이렇게 돼 있죠? 갑이 탈세 목적으로 명시하겠다. 탈세 목적? 그러면 돼, 안 돼? 안 되죠? 우리는요, 실명법 제팔 조에 보면은 부부간 또는 종중 또는 교회, 종교단체죠? 이런 경우는 일단 탈세 목적이 없어야 돼. 강제집행 면탈 목적이 없어야 돼. 법령상, 법령상 제한에 회피를 할 목적이 없어야 돼. 그래서 지금 탈세 목적, 그러면 실명법이 적용이 돼서 명상약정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죠. 갑과 을이 묵시적 명상약정은 명시적이고 묵시적 필요 없고요. 우리가 더, 더 웃긴 것은요, 명상약정은요, 우리 실명법에 보면 등기를 하는데요, 등기뿐만 아니라 모두 포함한다고 돼 있어 가등기한 것도 포함해. 그럼 명상약정이 무효인 것은 등기한 것뿐만 아니라 실명법 제일 조에 보면 명상약정이 쭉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일 조 목적하고 이 조에 보면요, 명상, 명의신탁이랑 그래가지고 등기, 그래서 가려고 닫고 가등기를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가등기한 경우도 뭐로 본다? 명의신탁 약정으로 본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특히 이제 가등기하는 것이 크게 이제 등기법 말고 문제가 되는 것은 또 어디서 문제가 되냐면 계약을 해지할 때 해제. 우리는 계약 해지하잖아요. 그럼 계약이 되면 제삼자 보고가 나오죠. 제삼자를 할 때는 어떻게 돼요? 매수인 을은 등기나 소유권을 가지고 있고 제삼자는요, 등기나 가등기나 대항력이 있어야 돼. 그때도 가등기를 포함해. 여기도 뭘 포함한다? 가등기한 경우도 본다 이 말이죠. 알겠죠? 정답 몇 번이다? 정답 몇 번이요? 오 번이죠? 알겠죠? 가등기도 명상에 포함한다고. 이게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칠십일 번부터는요, 채권법이요. 잠깐 쉬었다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